아마 잘생긴 애들은 빠르면 초등학교, 중학생 때부터 알 거라고 추측해요. 여자들이 왜 헷갈릴까? 진짜 잘생긴 사람은 자기 외모를 자랑하지 않아. 이게 왜냐면 진짜 잘생긴 애들은 어차피 외모는 내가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고평가를 받아. 다른 사람한테. 다른 데 더 신경을 쓰는 거지. 막 자기가 즐기는 이 시간이나 아니면 사람의 성격이나 이런 거야. 이미 외모로는 난 충분히 상타치 이상을 찍었는데 외모보다는 다른 거를 좀 신경 쓰고 싶은 그런 심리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외모에 대해서 크게 내가 나서지 않는 거야. 진짜 잘생긴 애들은. 제가 봐온 진짜 잘생긴 사람들 특징이 약간 사람을 평가할 때 외모 외에 좀 다른 것을 보려고 하는 경향이 좀 큰 것 같아요. 근데 잘생긴 애들이 외모를 안 본다는 말은 아닙니다. 외모 보고 다른 것도 본다는 뜻이에요. 잘생기고 예쁜 사람은 얼굴값 한다는 논리로 좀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? 되게 잘생겼어요. 이러면 아유 아닙니다. <laughs> 아 감사합니다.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멘트를 치고 넘어가. 최대한 얼굴 얘기가 나오면 대화 주제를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돌려버려. 내가 잘생겼다고 막 광고하고 다니면 자기가 마이너스일 거 알거든. 그냥 어차피 말 안 하고 있어도 얘네들은 잘생긴 애들이에요. 속으로는 난 잘생겼어. 알아. 생각은 할 거야. <laughs> 난 안 잘생겨봐서 모르겠는데 지나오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한테 잘생겼다는 말을 들었겠어요. 외모로서는 디폴트로 자신감이 있는 거야. 찐따들 특징 뭐야? 외모 딸려서 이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할까봐 되게 좀 자신감 줄어들잖아. 잘생긴 애들한테 그런 게 없어. 어차피 외모는 통과될 거 아니까 신경을 안 쓰는 거야. 오히려 외모로 뭔가 저평가 받지 않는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어떤 행동이든 오히려 남자답게 적극적으로 자기 주장이나 이런 걸 더 과감하게 펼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번외로 자기가 외모 잘난 걸 티내는 사람이 있어. 애매하게 잘생긴 애들. 이게 못생긴 것도 아닌데 근데 그렇게 잘생긴 애들은 아니야 또. 근데 이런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내세울 게 외모밖에 없어요. 근데 웃긴 게 자기는 외모가 그렇게 존잘은 아니야. 자기가 외모가 부족하니까 남한테 말함으로써 남한테 외모로 인정을 받고 싶은 거야. 계속 외모에 집착을 많이 해. 자기 외모에. 자기 외모가 남한테 비춰졌을 때 칭찬받기를 원하고 계속 외모를 더 꾸미려고 하고 조금 약간 무리하게 성형을 하려고 하는 경향도 보이더라고. 노력으로 분명 어느 정도 외모가 지금보다 좋아질 수는 있어. 근데 외모를 끌어올릴 수 있는 최대치는 나는 정해져 있다고 봐. 성형을 한다고 해도 그 한계치는 누구나 있어. 솔직히 외모는 태어난 빨을 무시 못하거든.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외모를 어느 정도 올려놨다면 더 이상 외모에 집착하지 말고 다른 걸 좀 신경을 써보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. 외모가 단정해지면 나는 더 이상 이제 잘생긴 거에는 욕심을 안 지겼으면 좋겠거든. 진짜 잘생겼다라는 영역은 유전자 빨이 크기 때문에 내가 노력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. 내가 노력으로 뭐 운동이나 아니면 피부 관리나 이런 걸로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질 수는 있는데, 근데 그렇다고 존잘일 수는 없거든. 난 존잘처럼 되고 싶어 라는 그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외모는 단정하게만 가꾸고 약간 다른 것에 좀 매력이나 나의 성격, 사람을 대하는 태도, 아니면 나의 능력, 커리어 이런 거에 좀 눈을 돌리시는 게 어떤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.